와, 족발이네. 아, 족발엔 또 소주지.
아유.
엄마, 오늘 족발에 소주 한잔 할까?
당황스럽다. 얘 고등학생이다. 너 제정신이야 너? 너 요즘 공부도 안 하고 뭐하고 돌아다니는 거니? 성적표 나왔지? 가져와봐.
아, 진짜 이거.
아유, 내가 아주 너 때문에 진짜. 아유, 내가 너 이럴 줄 알았어? 당황스럽다. 전교 1등이다. 그 공부 잘하면 뭐해? 뭐 엄마 말도 안 듣고 속만 썩이가 너 때문에 속상해 죽겠어 아주.
그만 좀 해요. 이렇게 화만 내니까 애들이 삐뚤어지는 거 아니야? 혼만 낸다고 그게 부모가 아니에요.
당황스럽다. 얘 내 남동생이다. 너 빠져.
아유, 둘이 똑같아 아주.
야, 누가 엄마한테 이렇게 대들어?
어, 여보.
아, 아빠. 아, 엄마가 자꾸 나한테 뭐라고만 하잖아.
너 엄마가 그냥 뭐라고 하는 거 같아? 너 이거 일기장.
뭐야?
이거 뭐야? 지긋지긋한 집구석.
어?
당장 뛰쳐나가고 싶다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당황스럽다. 이거 내 일기장이다.